말씀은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 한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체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복된 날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크신 은혜와 평화 가득 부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해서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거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겔은 크게 이제 둘로 분류가 됩니다. 주전 오백팔십칠 년 예루살렘의 멸망을 기점으로 전반부와 후반부로 이렇게 나누어서 그 주요 메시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직전에 우리 에스겔 선지자의 메시지의 방점은 심판과 재앙의 선고에 있었지요. 근데 그 목적은 회개를 유도하고 회개를 촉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모든 심판의 선언이 다 이 궁극적 목적이 다 회개의 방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부의 메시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특별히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던 유다 백성들에게는 아픈 메시지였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이 멸망한 이후 주전 팔백, 주전 오백팔십칠 년 이후의 메시지는 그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예루살렘이 이제 성전도 무너진 이후에 메시지의 방점은 어디에 있냐면 이제 하나님이 다시 재건하실 것이다. 희망의 메시지의 방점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본래 그들이 지어졌던 목적, 부름받은 목적 그대로 다시 재건될 것을 희망의 메시지로 선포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두 메시지 사이에 끼어 있는 메시지가 또 따로 있었어요. 즉 이제 장으로 분류하자면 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심판과 재앙 선고의 메시지가 방점이고, 그리고 삼십삼 장에서부터 사십팔 장까지가 희망의 메시지가 방점이 있다면, 그 둘 사이에 끼어 있는 이십오 장부터 삼십이 장의 메시지가 또 특별한 메시지입니다. 이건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 이스라엘 주변국들을 향해서 주었던 메시지예요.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나라들이 있었는데, 예를 들면 모압, 암몬, 이 모, 요단강 건너편에 있었던 나라입니다. 암몬, 모압, 에돔 이런 나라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었어요. 또 지중해 연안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었냐면 두로, 시돈, 블레셋 같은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남쪽, 남서쪽으로 이제 큰 나라였던 애굽이라는 나라가 있었죠. 그래서 이 일곱 나라들에게 주는 메시지였어요. 근데 이 일곱 나라들에게 심판의 메시지가 이제 핵심이었습니다. 근데 이 일곱 나라들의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일종의 경쟁 관계였어요. 이 가나안 땅의 중요한 헤게모니를 차지하기 위해서 반드시 정복하고 또 제압해야 됐던 나라가 이스라엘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경쟁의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또 유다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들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바라볼 때 어떤 시선이었겠어요? 꼴 좋다, 잘 됐다, 우리한테 기회다, 아, 이렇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또 한편으로는 또 시샘이 있었어요. 이스라엘과 유다는 자기들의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래요. 우리들의 하나님이 어, 신중의 신이래요. 나머지는 다 우상이래요. 듣고 보니까 기분이 나쁘거든요. 그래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갈 때 이들 나라들은 하나같이 조롱했어요. 너희가 믿던 신은 어디가 있느냐? 너희가 믿던 신은 이렇게 허상이고 가짜 아니냐? 이렇게 저 큰 나라에게 무기력하게 다 무너지고 있으면서 무슨 너희 하나님이 대단한 하나님인 것처럼 자랑하느냐? 하나님을 모독하고 조롱하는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변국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렇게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독할 만큼 우상숭배에 철저했던 나라요. 또 하나님의 그 뜻과 섭리와 경륜에는 아무 관심도 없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정했던 나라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나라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가 이 사이에 심, 어, 예루살렘 심판과 예루살렘 재건의 메시지 사이에 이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별도로 에스겔에 구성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두로라고 하는 나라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예요. 이 나라는 어떻게 유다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떻게 대응했느냐. 특별히 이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이십육 장 이 절입니다. 인자야, 두로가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르기를 아하, 만민의 문이 깨져서 내게로 돌아왔도다. 그가 황폐하였으니 내가 충만함을 얻으리라. 메시지가 무슨 말이에요? 꼴 좋다, 잘 됐다. 너희가 멸망했으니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 어, 너희들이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결국 어, 이 신의 손은 우리, 우리의, 우리 팔을 들어, 우리의 손을 들어줬고 우리가 이제 곧 충만한 번영에 이르게 될 기회가 왔다. 이렇게 하면서 유다 백성들의 멸망을 즐거워하고 박수를 쳤단 말이에요.
그 앞서서 이제 시돈이라는 나라도 마찬가지고 암몬도 그랬고 모압도 그랬고 다 비슷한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두로의 왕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어, 너희는 멸망했지만 나는 내가 이룩한 이 우리나라는 멸망할 일이 없다. 이렇게 스스로 자고했던 모습을 우리가 에스겔 이십칠 장을 통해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로라고 하는 나라는 지금의 레바논 지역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이 지중해, 레바논이 지중해 연안에 있잖아요. 지중해 연안에 있다는 말은 해상무역이 발달했다, 그런 뜻이에요. 무역이 발달해 있으니 물자가 풍부했습니다. 아주 부유한 나라에 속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솔로몬 왕 때 성전이 지어질 때 그 성전과 또 궁전을 짓는 주요 건축자재가 레바논의 백향목이에요. 두로 지역에서 이 백향목을 공급받아가지고 그 중요한 건축물들을 지었단 말이에요. 이 두로라는 나라가 상당히 위세가 대단합니다. 해상무역이 발달해 있으니까 배 건조술도, 아, 건조술도 아주 뛰어났어요. 크고 아주 웅장하고 튼튼한 배를 짓기로 유명한 나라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나라 백성들의 자부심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두로 왕도 스스로 오늘 뭐라고 얘기해요? 나는 신이라. 내가 곧 하나님의 자리에 있다. 이렇게 자고하고 교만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로와 그리고 두로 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주신 것입니다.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 확인되는 것은 하나님은 온 세계와 만유의 통치자이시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고해서 스스로 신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일컫는 사람들의 그 허상과 그 무로 실체, 무, 무로서 아무것도 아닌 그 실체를 낱낱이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신 거죠. 특별히 두로 왕이 이야기했던 내가 곧 신이다 하는 것은 이것이 가장 인간의 깊은 교만의 죄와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로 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상당히 중요한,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경계해야 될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이 아니라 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이 선언이 갖고 있는 그 의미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건 첫째, 사람은 신이 아니다라는 말은 사람은 창조주가 아니라 피조물이다, 이런 선언과 같습니다. 사람의 가장 중요한 본성은 피조됨에 있습니다. 이걸 잃어버리면 인간의 본질을 모르는 것과 같아요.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또 하나님의 지으신 존재다. 이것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본질과 목적이 오직 하나님을 알고 경배하고 인정하는 데서부터 깨달아진다. 이것을 알게 됩니다. 이 피조성과 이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스스로 마치 모든 것을 다 음, 이룰 수 있을 것이냐 이렇게 자고하고 교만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내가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이 갖고 있는 두 번째 메시지는 인간에게는 한계와 모자람이 있다는 겁니다. 이걸 잃어버리면 안 돼요. 인간은 그 자체로 한계와 모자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서로 어떻게 살아야 되냐면 서로서로 의지하며 살아야 돼요. 더불어 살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궁극적으로 인간이 의지해야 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는 존재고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고서는 온전히 살 수도 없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사람, 사람이 아니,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라는 말이 갖고 있는 또한 중요한 의미입니다. 우리들이 이 한계와 모자람을 인정하지 않으면 이걸 가리기 위해서 기만적으로 살게 되어 있어요. 이걸 감추기 위해서 세속적인 것에 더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권력에 더 의지하고 부에 더 의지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스스로 자기가 모자란 존재이라는 것을 모르는 바는 아니에요. 다만 이걸 감추고 싶어 합니다. 이걸 최대한 가리고 싶어 해요. 그래서 이 세속적인 것에 그렇게 집착하고 탐욕을 드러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뭐, 무엇이 필요하냐면 원래 우리가 그렇게 모자란 존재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도 바울이 했던 중요한 말 중에 무엇입니까? 나는 나의 잘남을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의 약함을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하고 얼마나 강조 많이 합니까? 근데 나는 나의 약함을 자랑하는 것이 오히려 좋다는 거예요. 내가 약하기 때문에 강함 되신 우리 주님이 내 주님이 되어주시고 내가 그분을 의지하여 그분의 힘에 힘입어 살 수 있습니다라고 그 고백하지 않습니까? 인간은 자기 한계와 모자람을 받아들이고 수용함으로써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속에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더 역설적으로 드러내게 되어 있어요. 자기가 잘난 맛에 내가 내 자아를 강화시키고 내 자아가 마치 신이나 되는 것인 양 힘쓰는 사람이 도리어 더 빈곤하게 결핍 속에서 괴로움 속에 사는 거예요. 차라리 그냥 난 모자란 존재예요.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존재예요 라고 말하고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그게 더 지혜롭게 사는 비결이라는 것을 성경은 한결같이 이야기합니다. 모자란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약점을 인정하는 것, 그 부끄러운 일 아닙니다. 그것이 오히려 더 겸손히 하나님을 더 깊이 또 가까이 만나는 더 중요한 비결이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사람이 아니라, 우리 신이 아니라 사람이다라는 말, 말이 갖고 있는 것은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 위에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끊임없이 갈망하는 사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으로 지어졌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갈망해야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멈추고 또 등을 돌려 되돌아 사는 그 순간부터 인간은 패망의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곧 절망의 길로 빠지는 길입니다. 하나님과 마주보며 살도록 그렇게 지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이 아니라 사람이다라는 말은 바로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에 늘 서, 서 있어야 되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자리, 찬양하는 자리, 그 자리가 내가 살 자리고 그 자리가 내가 일생 지켜야 될 자리다. 예배하는 자리가 내가 일평생 지켜야 되는 자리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리가 내가 일평생 지켜야 되는 자리다. 굳이 지켜야 될 게 한 가지가 있다면 그걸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 무엇보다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데, 주님을 바라보는 자리를 지키는데 힘쓰면 그게 곧 내가 사는 길이고 그게 우리 모두가 사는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로 왕은 그걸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자기가 스스로 신인 양 자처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심판하셨고 또 두로의 그 모든 완고함과 자고함을 꺾어버리시기 위해서 매서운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들이 자랑할 때, 왕이 특별히 내가 신이다라고 자랑할 때 뭘 자랑했냐면 재물을 그렇게 자랑해요. 그리고 자기 지식을 그렇게 자랑해요. 그리고 주변 이방국들이 우리들에게 와서 하는 그렇게 부에 의지하고 또 두로하고 어떻게든 좀 선과 다리를 좀 이어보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스스로 자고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얼마나 허망합니까? 영원하지 않은 것이잖아요. 잠깐은 자기 손에 들어올 수 있지만 또 어느 순간에는 금세 언제 그랬냐는 듯이 손에서 빠져나가 버리는 그 허상과 같은 것을 의지해서 스스로 신이야 된 양 자고했단 말이죠. 그런 어리석은 삶을 내려놓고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했던 대로 우리의 피조됨과 우리의 한계와 모자람을 인정하고 우리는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것이 우리가 사람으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본분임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재확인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주님을 바라보는 일입니다. 아무리 중요한 일, 급한 일, 또 해야 될 일 많지만 주님을 바라보는 일을 멈추면, 주님을 바라보는 일을 잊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오늘도 마음에 새기셔서 주를 바라보는 날, 주와 함께 사는 날, 주를 의지하는 날 되도록 함께 기도하시는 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두로 왕은 내가 신이다, 내가 하나님 자리에 있다 이렇게 자고하고 교만했지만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패망의 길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베푸신 놀라우신 은혜를 갈망하고 기다리는 것이 더 지혜로운 길이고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소서. 우리 인생들을 친히 주장하여 주소서. 주님의 거룩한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셔서 우리는 순종하며 오늘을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가정 자녀들을 위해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아버지 감사합니다.